하지 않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른쪽 땅볼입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2루 거쳐서 1루까지 1루 아웃입니다. 4-6-3의 병살타. 하주석과 강경학 키스톤 콤비네이션 깔끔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땅볼 투수키를 지났어요. 강경학이 내려오면서 잡았고 1루에 멋진 수비입니다. 2루수에서도 <laughs> 빛나고 있는 강경학입니다. 4구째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내려오면서 잡았습니다. 장진혁 선수가 멋지게 잡아내면서 이번 4회 말도 3자 범퇴로 마무리하고 있는 제이슨 휠러 선수입니다. 스타트 끊었어요. 공 1루에 뿌립니다. 1루에 1루 아웃입니다. 2루에서 고종욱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최정우 선수의 정말 정확한 송구네요.
예. 오른쪽 높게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 이정후는 2루 밟고 3루 3루 그리고 1루에 1루 아웃입니다.
자, 지금은 호잉 선수가 펜스 플레이를 정말 잘해줬네요.
예. 주효상 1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1루수 송광민 잡았습니다. 투수에게 아웃입니다.
아, 지금은 뭐 송광민 선수 수비 잘했네요.
네.
약간 앞쪽이 빨리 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땅볼 2루수 정은원이 잡았습니다. 1루에서 김혜성을 처리했습니다. 김범수도 올라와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는 8회로 이어집니다.